오, 시작했다. 야, 너 어때? 무슨 색 이쁘냐?
난 화이트. 이게 이쁜 것 같아.
이쁘긴 한데, 때 엄청 타겠다.
에이, 잘 입으면 되지. 물티슈로 쓱쓱 지우면 됨. 너는 무슨 색?
난 당연히 검정이지. 남자의 색깔은 블랙.
남자는 검정은 무슨? 근데 진짜 빵빵해서 그런지 엄청 따뜻해 보여.
진짜 웰럼 100%라는데? 보온력 장난 아니래. 짱이다.
오, 웰럼 100% 쩐다. 근데 저 모델 얼굴 때문에 옷이 괜찮아 보이는 건가?
인정. 폐안얼. 속상하다.
어? 아니네. 옷이 이쁜 거 맞네.
괜찮네. 아, 근데 나 키가 작아서 너무 길지 않을까?
어, 야, 이분 키 너랑 비슷한데? 키 작아도 괜찮네.
오, 완전 딱인데? 내가 찾던 롱패딩이야. 어? 포켓 봐.
오, 깊고 좋다. 포카리 다 들어가네?
야야야, 시보리 봐봐. 개짱짱해.
야야야, 저거 봐. 후드 탈부착까지 됨. 와, 지퍼 부드러운데?
오, 후드 조일 수도 있다. 너 입으면 귀여울 것 같은데?
뭐래, 미쳤네.
길이도 진짜 길다. 다른 데는 다 애매한 길이던데.
그러네. 근데 나한테 너무 클걸?
아니네. 야, 괜찮다. 저 여자분한테도 길이 딱 괜찮은데?
어, 그러네.
키 큰 여자분들한테도 기장 괜찮다.
오, 키 작은 여자한테는 완전 연예인 오빠인데? 개 좋아.
완전 만능 롱패딩이네. 남녀 공용으로도 괜찮네.
진짜네? 커플로 입으니까 이쁘다.
오, 커플로 딱이네. 괜찮은데? 사줄까?
어? 진짜? 어, 근데 이거 비싸지 않을까? 저렇게 괜찮은데?
아니야. 가격 59,800원밖에 안 해. 나 오늘 월급 들어왔는데 사줄까?
진짜? 웬일임?
대신 오늘부터 1일.
야, 미친, 지금 패딩으로 꼬시냐?